저는 지금 헌혈을 하러 나왔습니다. 사랑이 따끔이잖아요. 사랑이 따끔한 이벤트는 뭘까 이런 생각에 고민을 하다가 헌혈을 한번 오랜만에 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근데 <laughs> 너무 오랜만이라 조금 무서워요. 너무 떨려. 헌혈하는 그 바늘은 왜 이렇게 두껍고 <laughs> 큰지 모르겠어. 헌혈 홍보대사도 하고 이런 캠페인도 많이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헌혈을 하고 그 후로는 처음인 것 같아요. 조금 긴장도 되지만 한편으로는 사랑을 나누기도 하고 헌혈을 같이 하자는 헌혈 챌린지 같은 느낌으로 여러분들도 헌혈을 하면서 사람들을 돕기도 하고 그리고 여러분 스스로의 건강을 또 챙기고 그런 기회를 한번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Let's go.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엄청 좋다 여기. 헌혈을 하러 왔는데 순서를 혹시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번호표 먼저 뽑으시고요.
아, 네네.
여기 잠깐 앉으셔서 전자문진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휴대폰에 뭘 깔아야 되나요?
아니요. 혈액관리본부라고 쳐주세요. 전자문진 보이시죠? 네.
전자문진. 네, 됐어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1번 문진실로 이동하시죠.
네, 헌혈할 거예요. 어떡해, 무서워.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헌혈하러 왔습니다.
들어오세요.
여기에 잘 들어요?
이게 진짜 따가워요.
아파요? 제 따끔의 시작인가요?
<laughs> 지금 따끔 시작이에요.
아, 따끔 시작.
따끔하세요. 아파요? 따끔. 잘했어요.
따끔 이게 실제로 들으니까 뭔가 기분이 좋은데요? 안 좋은가요?
철분이
제가 다이어트를 좀 심하게 했거든요.
돼요.
돼요?
양을 조금 줄여서 받을게요.
아, 예.
오늘 아침은 밥 먹었죠? 320으로 갈게요.
왜요? 저 많이 한 번에 많이 하면 안 돼요?
다이어트를 좀 하셨고 철분 수치가 12.5 딱 되기는 하는데 오랜만에 또 헌혈하시고 용량을 조금 조절을 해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좀 다 드시고 헌혈 이제 시작하실 거고요.
네. 이걸 왜 먹는 거예요, 그럼?
수분 섭취를 하시고 하시는 게 훨씬 좀
그렇군요. 수분 섭취가 중요하답니다.
음료 드시고 성함 불러드리면 들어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요즘 많이 하나요?
코로나 때문에 좀 많이 헌혈 줄었다가 지금은 그래도 많이들 하고 계셔갖고 이렇게
줄었어요? 아, 그래요. 여러분 헌혈을 많이 하러 와주시기 바랍니다. 헌혈을 하면은 좋은 점이 뭐가 있을까요?
가장 기본적으로 타인의 생명을 살릴 수 있다라는 일단 보람이 있고요. 아까 하신 것처럼 혈압 관리라든지 헌혈 끝나고 나면 혈액 검사 결과가 나와요.
그럼 검사도 해주는 거예요?
예, 간단한 정보들 같은 것들을 확인하시면서 건강관리도 가능하시고
제가 어느 정도의 지금 건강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이런 걸 체크할 수가 있네요.
빈혈이 있진 않는지, 뭐 혈압이 높거나 낮진 않은지, 뭐 간 수치는 괜찮은지 뭐 이런 것들의 정보를 알 수가 있어요.
빈혈 때문에 좀 고민이 있었거든요.
아,
그게 나오는 건가요, 오늘?
아까 검진하셨을 때 통과가 됐다 그러면 빈혈이 없으신 걸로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 헌혈증을 옛날엔 주셨는데 제가 갖고 있으면 어떤 게 좋은가요?
나중에 이제 수혈을 받으시게 될 때 수혈 비용이 발생하게 돼요.
네.
그 중에서 본인이 부담해야 되는 금액이 있는데 그거를 면제받으실 수 있고 타인 중에서 수혈을 받으신 분에 드릴 수도 있어요.
그쵸. 예. 네.
네.
주변 사람들한테 줄 수도 있는 거예요?
네.
부모님께 드릴 수도 있고 동생한테 줄 수도 있고.
음. 예, 맞아요.
혹시 헌혈 홍보대사는 누군가요?
아직 계속 계시고요.
예. 아, 저 아직 홍보대사에 저 홍보대사였어요.
네, 아직 홍보대사. <laughs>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역사상 가장 길게 헌혈 홍보대사 하고 계시고요.
네. 아, 그 반성을 하게 되네요. 근데 헌혈 홍보대사로서 지금 헌혈을 한 지가 너무 오래됐어요. 약간의 그 따끔한 그걸 두려워한 나머지 발길을 조금 끊었었습니다. 제가 오늘부터는 열심히 헌혈을 열심히 하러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즐거운 헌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사랑이 따끔. 수분 섭취는 네, 물 먹고 들어오래요. 왼팔은 혈관이 좀 약한 편인 것 같아요.
네. 아, 아, 그래요?
피 뽑을 때 아파요. 네.
오른쪽으로 해도 좀 아프실 수 있어요.
그래요?
<laughs> 헌혈 시간 5분에서 10분이면 되시거든요. 쉬는 시간 15분 정도 소요되시고요.
5분에서 10분밖에 안 해요? 되게 짧아졌네요. 저 한 20분씩 누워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는 성분 헌혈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다른 거예요.
저 더 긴 거 하고 싶은데.
이미 무슨 이상.
안 돼요. 또 와야겠네.
네.
8주 후에 뵙겠습니다.
네, 팔 소독하겠습니다.
작은 부탁 하나 드려도 될까요? 따끔하겠습니다.
네.
따끔하시잖아요. 앞에다가 사랑이 붙여주시면 안 될까요? 사랑이 따끔 하면서 하면 안 아플 것 같아서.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하나요?
아, 네. 시간이 됐습니다.
사랑이 따끔 해주세요.
네.
네.
사랑이 따끔.
한 거죠?
네.
그렇게 많이 안 아픈데요?
사랑이를 붙여서 그런가 봐요.
아, 사랑이 붙여서 그럼 앞으로 그러면 많은 분들께 사랑에 붙여서 <laughs> 사랑이 따끔을
네. 노력은 해보겠습니다.
<laughs> 너무 잘 받아주셔서 8주 후에 와서 제가 사랑이 따끔을 하시는지 체크해 볼 거예요.
네. 네. 아, 오시는 거 맞죠?
8주에 올게요. 또 찾아오겠습니다. 근데 피가 빨간색 아니에요?
네.
피는? 좀 까만색이네요.
피는 네. 빨간색이라고 많이 생각하시는데 그건 동맥혈이고 정맥혈 같은 경우는 헤모글로빈이나 다른 피 성분이 더 진하신 분들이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헌혈 시 유의사항들 읽어주시고요.
네네.
오늘은 막 운동하시거나 팔에 힘쓰시는 거는 안 하셔야 되세요.
네.
팔에 진짜 멍이 크게 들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고 평소보다 수분 섭취 서너 잔 이상 더 많이 해주시고요.
아, 네. 네네. 처음에 따끔할 때만 좀, 아, 좀 무서운데 이런 느낌이 좀 있었는데 아주 편안한데요? 이렇게 편안한 상태로 누워본 지가 언젠지.
이제 끝나셔서 바늘 빼드릴 거고요.
네. 네.
주먹 운동도 그만하셔도 됩니다.
네. 뺄 때도 무서워. 뺄 때 아프잖아, 뺄 때.
심호흡 한번 해보세요. 아,
뺐어요?
네, 뺐습니다.
언제 뺐었어요? 능력자야. 나 몰라.
너무 간단한데요?
그러니까요. 엄청 간단하네요. 왜 겁먹었는지. 겁먹은 게 좀 무색할 정도로 <laughs> 능력자를 만나서 그런 건가? 저분 굉장히 잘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버블 친구들한테 헌혈한다고 했거든요. 인증샷 보내야 돼. 어떻게 나와야 되지? 어떻게 찍지? 자세가 좀 이상하죠, 이건? 어떻게 해야 되지? 아, 피 뽑을 때 찍었어야 되는데. 여기 피가 없어. 비어있어. 안 믿을 것 같아. 갖다 놔주면 안 되나? 사랑이 따끔. 무사히 헌혈을 마쳤습니다. 사랑이 따끔이란 곡이 나오면서 그 이벤트로 헌혈을 생각하고 나서 조금 약간 걱정을 했거든요. 그런 걱정이 무색할 만큼 그렇게 아프지도 않고 재미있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다 갑니다. 헌혈해주시는 분들이 좀 많이 줄었대요. 저와 함께 사랑이 따끔 노래를 들으면서 헌혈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랑을 같이 함께 나눠봐요. 사랑이 따끔.